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농부입니다. 아유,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날씨가 날씨가 한여름도 아닌데 정말 더워서 일을 못할 정도예요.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꽃 구경들 하세요. 예, 바위솔 꽃 구경. 예, 이 여름에 꽃 구경하기 정말 더워서 힘든데요. 바위솔들이 저희 농장에 꽃을 너무너무 많이 피워서, 예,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laughs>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 거미줄 바위솔이에요. 지금 보시면 타이어 위쪽으로는 왕거미 바위솔이고요. 밑에 쪽은 일반 청거미, 애기거미 바위솔입니다. 예, 왕거미 바위솔 표가 나지요. 아, 올해는 아주 꽃들이 만발을 했습니다. 예, 꽃이 왜 이렇게 피는가 궁금하시죠? 예, 원래 이 거미줄 바위솔 종류는 꽃대를 많이 올리는 편이에요. 다른 바위솔들에 비해서. 그런데 올해 유독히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꽃 구경을 하면 되지요 뭐. <laughs> 예, 예, 실버 카네올 바위솔입니다. 로즈봉황 같기도 하고 다이크 바위솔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바위솔들이 뭐 다 비슷비슷하니까요. 예, 이 실버 카네올이란 바위솔도 작년에는 꽃을 안 보여줬어요. 그런데 이렇게 올해는 곱디 곱게 예쁘게 꽃을 몇 송이 보여줍니다. 아, 바위솔 꽃은요, 어, 나이를 먹으면 꽃대를 올려요. 예, 참고하셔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구가 나오면 빨리빨리 또 번식을 하고, 예, 그런 식으로 바위솔은 키우시면 됩니다. 아, 꽃대를 올리면 그 부분은 이제 잘라서, 예, 버려야 하니까요. 아, 바위솔 꽃들은 다 비슷해요. 예, 진한 핑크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한 핑크색, 예, 이렇게 꽃을 별 모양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오던스던이에요. 예, 오던스던 바위솔도 꽃 색깔이 연핑크. 아, 이 아이도 작년에는 꽃대를 많이 안 올렸어요. 그런데 올해는 한 살 더 먹었다고 <laughs> 꽃대를 굉장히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오던스던 바위솔도 거미줄 바위솔인데요. 굉장히 얼굴이 커지는 바위솔이에요. 물론 밖에서 키우면 얼굴이, 어, 크다고 해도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예, 꽃이 예쁘죠?
예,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아, 국민 바위솔 중에 하나, 데니 안 데니 <laughs> 예, 데니 바위솔입니다. 역시 연한 핑크색 꽃이에요. 아, 데니 바위솔은 꽃 피는 거 아마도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저희 이 농장에서도 처음으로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나이를 먹었다는 소리죠. 예, 그리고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군데군데 예, 무름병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 데니바위솔이 좀 무름에 예, 약합니다. 여름에. 물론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너무 빽빽히 꽉 차 있어서 또 무름병이 많이 오기도 하고요. 예, 꽃몽우리가 터질 듯이 예쁩니다. 자구들은 뭐 정말 많이 내어주지요. 꽃이 이렇게 몇 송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도 데니바위솔 꽃은 올해 처음 봅니다. 별꽃이에요. 역시 연한 핑크색이고요. 자구들이 뭐 말도 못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색깔 어, 예쁘지요? 예, 아폴로즈 플러그 바위솔입니다. 대박입니다. <laughs> 예, 이 아폴로즈만 보면 제가 한숨이 푹푹 나옵니다. 너무너무 예쁜 바위솔 중에 하나인데요. 예, 꽃잔치가 열렸습니다. 꽃이 꽃이 <laughs> 많아도 많아도 이렇게 많은 건 저도 바위솔 키우면서 처음 보는 일입니다. 다 뽑아야 돼요. 예, 속상합니다. <laughs> 꽃대를 좀 잘라볼까 하고 만지다가 포기했어요. 그냥 다 뽑아 버리려고 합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많은데 어, 자구를 떼어서 심어놔도 이 아폴로즈는 꽃대가 올라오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지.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뭐 나이를 먹지도 않았는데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더니 아주 꽃밭을 이뤘어요. 이 아폴로즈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색깔이 아주 진한 보라색이 나오면서 예, 솜털이 보송보송 있고 정말 예쁜데 이렇습니다. 예, 부엉이 바위솔이에요. 어, 색깔 틀리죠? 꽃 색깔이. 예, 이 아이는 꽃 색깔이 약간 노란색을 띄웁니다. 아, 부엉이 바위솔이에요. 부엉이 바위솔도 어, 꽃대 잘 올려요. 잘 올리는데 어, 꽃은 저도 올해 처음 봅니다. 예, 작년까지만 해도 꽃대를 안 올렸었는데 올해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는데요. 꽃을 보니까 그 조비바바류, 예, 그런 바위솔하고 비슷하게 노란 꽃을 보여줍니다. 예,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예, 중간에 이렇게 무름이 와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저희가 하우스다 보니까 어, 낮에 오십 도 이상을 예, 찍고 있습니다. 온도계. 그런데 그냥 버티고 있어요. 뭐 무너지는 애들은 무너지고 또 살아남는 아이들은 또 살아남고 그러겠죠. 예, 꽃 색깔이 노랗게 이렇게 보여주는 부엉이 바위솔이었습니다. 예쁘죠? 네, 눈바위솔입니다. 아, 이 눈바위솔도 꽃대 잘 올려줘요. 예, 선버스트와 같이 어, 꽃대 잘 올리는 바위솔 중에 하나입니다. 아, 대체적으로 이렇게 솜털이 좀 보송보송 나 있는 바위솔들이 꽃대를 잘 올리더라고요. 그냥 바위솔들 왜 매끄럽게 생긴 아이들은 꽃대를 그래도 조금 덜 올리는데요. 이렇게 보송보송, 예, 솜털이 많이 나 있는 바위솔들이 어, 꽃대를 많이 올리는 편입니다. 아, 눈바위솔도 굉장히 예쁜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뭐 날이 뜨거우니까 색도 다 빠지고 모양도 없고 <laughs> 예. 어, 꽃 굉장히 많이 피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여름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도 눈바위솔은 굉장히 강해요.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하고, 예, 그렇습니다. 꽃이 완전 별꽃이 굉장히 화려하죠. 예, 예쁩니다. 네, 마지막으로 루비포트 바위솔입니다. 아, 이 루비포트도 어찌 해야 할지 <laughs> 난감하네 입니다. 전부 다 꽃대입니다. 지금 꽃을 안 피워서 꽃대 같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쑥쑥 올라와 있는 아이들 전부 다 꽃입니다. <laughs> 정말 난감하네. <laughs> 예, 이 지금 루비포트도 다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엄두가 안 나요, 엄두가. 아, 그 와중에 아가야들은 또 나란히 있고요. 예, 루비포트가 예쁜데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한숨만 나옵니다. 예, 오늘 바위솔 꽃구경들 잘 하셨나요? 예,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요. 예, 몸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